이게 부탁해요. 이건 뭐지? 일어서구나. 일어서는 아직 안 해도 돼. 다음 대에 필요한 거를 배워야 돼. 이게 굴러를 이건 것 같은데, 저 뭐야? 이거 의학. 의학이 굴러네. 그쵸? 이게 굴러지? 의학이. 그러니까 우리 다 배웠어. 양손 바로 갑니다. 된다. 저게 굴러야. 완전 굴러야 굴러인데 사실. 여기서 이기면 30만원, 두 번 이기면 60만원이야. 개이득이에요. 할 수 있어. 64포인트 먹어야 돼. 으악! 오케이. 시간 보너스 좋아요. 지속연기. 엎드려. 어? 엎드려. 엎드려. 왜 중간에 일어났어. 왜 일어났지? 이거 만져줘야 되나? 만질 수도 없는데, 터치가 없는데 지금. 앉아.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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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다행이다. 아, 이거 될라. 자유연기에서 점수 많이 먹어야 되는데. 앉아. 앉아. 손. 오른손. 엎드려. 엎드려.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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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잘못하네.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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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빵야가 좀 잘 안 들어가네. 빵야 버려야겠네. 빵야는 안 돼. 내 빵야 이상한가 봐 내가. 미어캣 이런 걸로 가야겠어. 아, 3만원.
빵야가 연습할 때 좀 발음 이상했다고? 빵야 한번 다시 해봐야겠어. 배고프니? 알렉산드라? 알렉산드라, 일로 와봐. 오케이. 자, 빵야부터 해볼게. 빵야! 빵야! <laughs> 뭐라고 했지? 빵야! 한다. 빵야 맞잖아 이거, 그치? 아, 저거 의학인데? 이게 빵야인데? 그게 빵야. 약간 섹시한 포즈. 왜 빵야를 안 할까? 점프! 오케이. 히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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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유튜브 댓글에 그러더라고. 제가 히오스 이랬는데 히오스라고 발음한다고. 히오스. 히오스. 오케이. 잘한다. 잘했을 때는 먹을 걸 주고. 또 새로 배운 거 뭐지? 미어캣? 미어캣. 그래. 잘하네. 좋아. 바이러스. 오케이. 이게 바이러스입니다. 미어캣. 오케이. 빵야? 빵야가 문제야. 나 빵야 뭘로 했냐? 빵야를 못하네. 내가 빵야를 녹음할 때 이상했나? 빵야라고 했나? 빵야? 빵야? 빠! 빵빵! 빵! 뭐 왜 빵이 안 하지? 빵을 크게 했다고? 빵야! 아, 이거야? 빵야! 아, 빵을 크게 하고 야를 너무 작게 했구만. 빵야! <laughs> 그거야? 일단 이건 하지 말자. 좀 위험하다 이거. 대회 때는 한 번에 안 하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거든요. 느끼하게 얘기해야 된다고? 일단 기다리고 있어. 루이랑 놀고 있을 테니까 쉬어. 한 번만 쉰다. 바로 출발할 거니까. 루이, 넌 할 줄 아는 게 없냐? 루이야? 루이. 루이, 들은 거 다 알아. 일로와. 루이. 오케이. 너도 뭐 한번 할까? 앉아.
앉아. 뭐? 아, 이거 빛 이거 보는 거야? 아니 뭐 이거 보는 거야? 이거? 잠깐만. 너는 그냥 놀아라. 어. 너가 뭘 알겠니? 너 이거나 해. 깃털 낚시 이거 좋아하지? 이거나 해. 운동을 해줘야 돼. 그렇지. 재밌어? 알렉산드라 싫어하니까 너 바로 나와야 돼. 한 번 남았어. 연습 방해하는데? <laughs> 캣타워 있어요. 반대쪽에 대놨어. 오늘은 참새다. 참새. 참새 참새 여기 있지롱. 포기? 포기한 거야? 포기했네 이 녀석. 좀 더 먹음직스러워야 돼. 어디서 종을 치지? 성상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키보드 로지텍 방수 키보드요. 야! 야! 이쪽 봐라. 그냥 안 먹는데. 그래? 이건 뭐야 나무 토막은. <laughs> 개뼈다구처럼 노는 건가? 네가 뭐로 온 거야 그래. 어. 내놔 내놔. 장난감인가 이거? 갖다 팔아야지. 이거 뭐 어디다 써 이거? 데이조금토 이건 뭐지? 어? <laughs> 진짜 돈 들어있다. 5만원 먹었어. 야, 대회에서 3등 하는 것보다 많이 나왔다잉. 야, 나 우리 얼마냐 이제? 잠깐만, 우리 얼마지 지금? 돈 얼마 있지? 54만원? 이거 마지막 대회에서 1등 한번 하면 하나 살 수 있어. 싼 거. 어? 하나 입양시킬 수 있다고. 가자. 프로코 우승이면 30만원이니까 100만원짜리 입양시킬 수 있거든요. 할 수 있어.
65점. 아, 큰일났네. 이것도 랜덤이더라고. 1등 점수. 될까? 가자. 화이팅. 지정 연기. 아, 미어캣 연습한 거지. 미어캣. 오케이, 빨리 했죠. 지성 연기 이걸 잘해야 돼. 아, 하필 빵이야. 씨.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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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하필 거기서 빵야가 나오냐? 아, 이거 빵야를 이상하게 녹음했나봐 나. 미어캣. 손. 오른손. 아, 이거는 잘하는데 빵야를 너무 잘못 녹음했어. 야, 근데 마지막 자유연기에서 25점 먹으면 돼. 정말 뛰어난 걸로. 앉아. 앉아. 점프. 미어캣. 오른손. 왼손. 아니야, 왼손 아니야. 히오스. 히오스. 아, 9점 모자라네. 9점. 역시 아까 2단계에서 9점만 먹었어도 1등인데. 2위. 2위면 얼마지? 15만원. 아, 아깝다. 1등이면 30인디. 잘했어. 빵야가 문제야. 빵야 지울 수 있나? 빵야 바꿔야 돼. 석양이 진다로 할걸. 이럴 줄 알았으면. 빵야 이상하게 해가지고 말이야. 발음도 이상하게 해가지고. 씨. 잘했어, 잘했어. 밥 먹어봐. 알렉산드라? 알렉산드라 오자마자 복습해야 된다. 놀고 싶은 거 알겠지만 일로와. 빵야 한 번만 더 해보자.
조금 더러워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자, 빵이 한번 해볼게. 빵이야. 잘하는데. 나 이거 빵이 아니잖아. 이거 의학인데? 그게 빵이야지. 왜 잘해 갑자기? 먹어. 미어캣. 빵야. 빵야. 빵이야. 빵이야? 빵. 빵빵. 방이야. 방야. 방아. 바가바가. 빠가. 빵. 야. 빵. 야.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지울 수 있어요? 도저히 안 돼. 빵상. <laughs> 빵상? 깨랑깨랑. 야, 이거 지워봐. 이거 지워야 돼 이거. 이거 똥망이야 이거. 이렇게 확률이 낮은데 이거 지울 수 있죠 이거? 빵야를 잊어버려라. 넌 잊어버리는 거야. 오케이? 잊어라. 다시 배워 빵야. 한 번 더 배울 수 있지 않나 지금? 일단 빵야 빼 이거. 빵야 빼고 저거 다른 거 연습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부탁해요. 부탁해요 뭘로 할까요 여러분들? 부탁해요나 일어서. 그 다음에 이건 뭐였지? 쭉 피는 거? 애초에 몰랐어. 풍승사자가. 빵으로 할까 빵? 오네가 이덕화 누구야? 왜 이렇게 오래됐어? 3점슛? 아, 그거 좋다. 이거 3점슛 하기로 했지? 그냥 3점슛 하면 좀 그러니까 정대만 <laughs> 안경선배? 아, 정대만 불꽃남자? 이런 만세인데 3점슛 자세거든. 일어서 자세에서, 그러니까 미어캣 자세에서 머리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만세를 하네. 대회는 못 나가. 만세는 양손 자세에서도 할 수 있다. 이게 미어캣이고 아까 다른 자세였죠? 대한독립 만세? 너무 길어서 안 되지 않을까? 대한독립 만세 될까? 너무 길어서 알아먹을까 모르겠네. 알렉산드라?
오케이. 3점슛 하나 배우자. 정대만으로 할래? 3점슛으로 할래? 만세로 할래? 뭘로 할래? 태양 만세? 자, 미어캣. 자세를 보고 결정하자. 자세가 3점슛 자세 아닐 수도 있어. 먹어버렸다. 미어캣. 미어캣. 정대만? 아니, 3점슛 자세인데? 한 번 딱 하고 슛이다. 완전 슛이야 이거. 한 번 딱 하고 슛이다. 완전 슛이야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일단 3점 저기 정대만으로 가자. 왜 안 하냐고. <laughs> 미어캣. 미어캣. 정대만. 정대만. <laughs> 아, 이거 바꾸려고 할 수밖에 없어. 이번에 아, 정대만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슬램덩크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정대만. 정대만. 오케이. 한 번 더. 억양을 좀 다르게. 정대만. 정대만. 오케이. <laughs> 정대만이래. 구린 것 같은데. 나중에 바꿔도 되니까. 마음에 안 들면. 정대만. 커리로 하자고? 커리를 더 몰라요, 여러분들. 커리는 NBA를 봐야 알지. 스테판 커리인가? 우리 방에 정대만이라고 하면 아는 사람이 많을까? 커리라고 하면 아는 사람이 많을까? 궁금하네. 그냥 3점슛 할 걸 그랬나? 정대만이 누구냐고? 정대만도 슬램덩크 오래돼서 모를 것 같은데. 정대만? 미어캣? 정대만? 정대만? 큰일났다 이거 왜 다르지? 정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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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점슛! 까! <laughs> 이상한데? <laughs> 다급하게 해야 돼, 다급. 정대만! 정대만!
정대만! 높나기가 중요해. 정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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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정대만 이거야. 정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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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이거야. 지금 너무 많이 해서 집중이 떨어졌어. 그만 좀 시켜라 이거지. 얘가 착해서 그렇지 지금 빡쳤을 겁니다. 알았어, 이제 그만해. 놀아 놀아. <laughs> 이 자세도 이렇게 되네. <laughs> 놀아 놀아. 수고 많았다. 고생했어. 아, 이게 돈이 좀 애매하네. 지금 사러 갈 수 있나 볼게. 얼마? 69만원? 안되겠다. 다음에 벌어야겠다. 알렉산드라. 루이랑 놀고 있어. 내일 돈 벌 때 올 테니까 알겠어? 다 배웠나? 그리고 배우는 거? 하루에 3번 배울 수 있거든요. 정대만 좀 이상. 외치니까 좀 이상. 3점 슛이 나을 것 같아 차라리. 3점 슛이나 아까 뭐요? 대한민국 만세? 어? 만세? 연습 좀 시켜놓으라고? 돈 벌어야 돼. 달리기 루어템 하나 사자고? 일단 한 명 더 입양하고요. 여기 한 자리 더 있거든요. 이거 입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니시키 태양만세 복술 강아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배터리가 없네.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요? 겨털? 이 겨털이 뭐야? 정대만도 모르고 커리도 모른대. <clears throat> 버추얼 캅 somebody help me. 버추얼 캅 알면 정대만도 알아. 이제 정대만이 모르다니. 저장했습니다.